어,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모두 안녕들 하셨습니까? 저는 대한민국수호국민연합 정창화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 국민들에게 헌법재판관 구명의 위법행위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는 주제로 대국민 성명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우리 국민연합은 지난 시월 이십일일 대검찰청에 헌법재판소 재판관 구명 전원에 대해서 직무유기죄로 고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에 걸쳐 기자회견을 했고, 네 번에 걸쳐 내용증명을 보냈고, 또 네 번에 걸쳐 자진사퇴 촉구서를 보낸 바 있습니다. 서면으로 자진사퇴 촉구서를 네 번이나 의사전달을 했습니다. 또 지난 십일월 십칠일 헌재 재판관 구명 전원을 강제 퇴출해야 시켜야 할 열다섯 가지 이유 명세서를 발표한 사실이 있고, 그 후 줄기차게 헌재 재판관 구명 전원은 자진 사퇴할 것을 촉구해왔습니다. 헌재 재판관들은 강제 퇴진시켜야 할 이유는 그들이 위법행위를 자행한 범죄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 오일 헌법재판소에 통진당에 대한 정당해산 심판 청구 소송을 제기함과 동시에 통진당 정당활동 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한 사실이 있습니다. 헌재는 통진당을 해산시킬 의사가 전혀 없기 때문에 가처분 신청 사건 접수 당시 이석기 사건으로 인해 통진당 해산 여론은 물끓듯 했으나 헌재가 통진당 정당활동 정지 가처분을 결정하지 않은 채 지금까지 질질 끌어오고 있습니다. 이는 용서받을 수 없는 위법 범죄 행위입니다. 헌재법 제오십칠 조의 가처분은 재판관 직권으로도 결정할 수 있도록 특별한 규정으로 규정해놓고 있습니다. 하물며 대한민국 정부가 가처분 신청을 했는데도 헌재는 정부와 각을 세우고 이를 정면으로 거부해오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명백하게 반국가 반정부 행위가 분명하고 정부 통진당 비호 세력을, 세력임을 적나라하게 드러내 놓은 것입니다. 그 다음 헌법재판관들의 범죄 사실은 불변심판기간 백팔십 일 이내를 고의적으로 넘겼다는 사실입니다. 헌재법 제삼십팔 조 심판기간은 심판사건을 접수한 날부터 백십 일, 백팔십 일 이내에 정부 결정의 선고를 해야 한다라고 특별한 규정으로 불변심판기간을 규정해 놓았는데, 헌재는 훈시적 성격을 가진다라고 홈페이지에 게시해놓고 위법행위를 마음껏 자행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관장사항은 민사사건과 달리 시급성과 긴급성이 수반되는 심판사항이므로 헌법재판의 성질에 따른 헌법재판의 종부 결정의 선고는 민사소송이나 행정소송, 가사소송의 종부 결정의 선고와 선고기간을 반드시 달리할 수밖에 없는 것이 헌법재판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훈시 규정이 아닌 특별한 규정으로 불변심판 기간을 규정했던 것입니다. 백팔십 일 이내의 심판기간은 민사소송에 관한 법령인 민소법 제백칠십이 조 기간의 신추 부과기간에 규정되어 있는 법원은 법정기간 또는 법원이 정한 기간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다라는 규정의 준용이 절대로 불가능한 법정 불변기간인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헌재법 제삼십팔 조 심판기간은 훈시적 성격의 규정이라면 동조에 헌법재판소는 심판사건을 접수한 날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정부 결정의 선고를 해야 한다라고만 규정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단서로 다만 재판관의 고리로 칠 명이, 칠 명의 출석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그 고리된 기간은 심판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라고 단서를 덧붙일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 단서가 불, 불변기간임을 분명하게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헌재가 훈시적 성격을 갖는다고 유권 해석을 내린 것은 엉터리로 왜곡, 왜곡 해석한 것이 명백합니다. 또 헌재법 제사십 조 준용 규정은 헌법재판소의 심판 절차에 관하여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헌법재판의 성질에 관하, 반하지 아니하는 한도에서 민사소송에 관한 법령을 준용한다라고 훈시적 성격의 규정이 아님을 분명하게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행정소송법이나 가사소송법에는 특별한 규정으로 별도의 심판기관을 규정한 사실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행정소송이나 가사소송은 모든 소송 절차를 민사소송에 관한 법률에 준용해도 아무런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심판기간을 특별한 규정으로 입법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은 재판의 성질상 시급성, 긴급성 등이 수반되기 때문에 민사소송에 관한 법령을 준용하면 시급성, 긴급성에 부응하는 재판을 할 수가 절대로 없기 때문에 입법자는 특별한 규정으로 심판기간을 불변기간으로 입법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맹렬히 헌재를 공격하고 변론하라고 아무리 윽박질러도 답변을 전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법리상 헌재의 유권 해석이 근본적으로 왜곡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헌재 재판관들은 대한민국 정부와 각을 세우고 반국가 반정부 행위를 자행했습니다. 응당 통진당 정당 활동 정지 가처분 결정을 내리고 백팔십 일 이내에 종국 결정의 선고를 벌써 선고했어야 마땅했습니다. 헌재 재판관들은 통진당을 비호하는 반국가 반정부 세력인 사실이 극명하게 판명되었습니다. 그리고 헌재법도 제대로 잘 모르거나 잘 알면서도 헌재법을 고의적으로 왜곡하여 해석함과 동시에 중미 직무유기 범죄를 자행한 자들이 분명하게 밝혀졌습니다. 그러므로 헌재에 몸담을 자격이 이미 상실되었습니다. 헌재 재판관 자격을 상실한 직무유기 범죄자들을 더 이상 헌재에 몸담고 있으면서 헌법재판을 계속하도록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오일 제십팔 차 통진당 해산심판 변론기일이 있습니다. 그 변론기일에 결심을 하고 금년 연말이나 내년 초에 선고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재의 재판관들에 의해서 통진당 심판 선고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여유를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국민의 힘으로 강제 퇴진을 시켜야 할 대상인 것이 분명하게 규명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모든 애국세력이 통진당을 해산시키라고 외칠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로지 힘을 모아 헌재 재판관들 구명 전원을 강제로 퇴진시켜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수호국민연합 상임대표 겸 구국통일 네트워크 총무간사 정창화입니다. 감사합니다.